심재 비유의 짧은 경, 맛지마니까야 삼십 번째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에서 제따숲에 아나따 핀띠까 원림에 머무셨다. 그때 삥갈라 꽃자 바라문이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세존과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하고 한 곁에 앉았다. 한 곁에 앉아서 삥갈라 꽃자 바라문은 세존께 여쭈었다. 고따마 존자시여, 사문 바라문들이 있는데 그들은 승가를 가졌고 무리를 가졌고 무리의 스승이고 잘 알려졌고 명성을 가졌고 교단의 창시자이며 많은 사람들이 성직자라고 인정합니다. 즉 뿌라나 까사빠, 막갈리 고살라, 아지따 깨사깜발리, 빠꾸다 까짜야나, 산자야 벨라띠뿌따, 니간타 나따뿌따가 그들입니다. 그들은 모두 스스로 자처하듯이 최상의 지혜로 알았습니까? 아니면 모두 최상의 지혜로 알지 못했습니까? 아니면 어떤 자들은 최상의 지혜로 알았고 어떤 자들은 최상의 지혜로 알지 못했습니까? 그만하라 바라문이여. 그들 모두 스스로 자처하듯이 최상의 지혜로 알았습니까? 아니면 모두 최상의 지혜로 알지 못했습니까? 아니면 어떤 자들은 최상의 지혜로 알았고 어떤 자들은 최상의 지혜로 알지 못했습니까? 라는 이 질문은 그만 멈추어라. 대신 그대에게 법을 설하리니 그것을 듣고 잘 마음에 잡도리하라. 이제 나는 설하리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라고 삥갈라 꽃자 바라문은 세존께 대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재목을 지나치고 속껍질을 지나치고 겉껍질을 지나쳐서 장가지와 잎사귀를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고 하자. 눈 있는 사람은 이를 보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참으로 이 양반은 심재를 모르고 겉재목도 모르고 속껍질도 모르고 겉껍질도 모르고 장가지와 잎사귀를 잘 모른다. 그리하여 이 양반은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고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지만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재목을 지나치고 속껍질을 지나치고 겉껍질을 지나쳐서 장가지와 잎사귀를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 그래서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는 그 목성을 달성하지 못할 것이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재목을 지나치고 속껍질을 지나쳐서 겉껍질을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고 하자. 눈 있는 사람은 이를 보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참으로 이 양반은 심재를 모르고 겉재목도 모르고 속껍질도 모르고 겉껍질도 모르고 장가지와 잎사귀도 잘 모른다. 그리하여 이 양반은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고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지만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재목을 지나치고 속껍질을 지나쳐서 겉껍질을 잘라 심재라고 생각하고 돌아간다. 그래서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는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것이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재목을 지나쳐서 속껍질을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고 하자. 눈 있는 사람은 이를 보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참으로 이 양반은 심재를 모르고 겉재목도 모르고 속껍질도 모르고 겉껍질도 모르고 장가지와 잎사귀도 잘 모른다. 그리하여 이 양반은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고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지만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재목을 지나쳐서 속껍질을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 그래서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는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것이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쳐서 겉재목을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고 하자. 눈 있는 사람은 이를 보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참으로 이 양반은 심재를 모르고 겉재목도 모르고 속껍질도 모르고 겉껍질도 모르고 장가지와 잎사귀도 잘 모른다. 그리하여 이 양반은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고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지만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쳐서 겉재목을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 그래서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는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할 것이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고 하자. 눈 있는 사람은 이를 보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참으로 이 양반은 심재를 알고 겉제목도 알고 속껍질도 알고 겉껍질도 알고 장가지와 잎사귀도 잘 안다. 그래서 이 양반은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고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잘라 심재라 생각하고 돌아간다. 그래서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는 그 목적을 달성할 것이다. 바라문이여, 이와 같이 여기서 어떤 좋은 가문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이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집을 나와 출가한다. 나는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압도되었다. 이제 참으로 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의 끝을 꿰뚫어 알아야겠다. 그는 이와 같이 출가하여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게 된다. 그는 그 이득과 존경과 명성으로 마음이 흡족해졌고 이제 그는 목적을 달성했다. 그는 이 이득과 존경과 명성으로 자신을 칭송하고 남을 비난한다. 나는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가졌다. 그러나 저 다른 비구들은 잘 알려지지 않았고 신도들도 적다. 그는 이런 이득과 존경과 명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지 않고 정진하지 않고 그것에 집착하여 태만해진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제목을 지나치고 속껍질을 지나치고 겉껍질을 지나쳐서 장가지와 잎사귀를 잘라 심재라 생각하면서 가져가면 그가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는 것과 같이 나는 이 사람을 그와 같다고 말한다. 바라문이여, 여기서 어떤 좋은 가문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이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집을 나와 출가한다. 나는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압도되었다. 이제 참으로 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의 끝을 꿰뚫어 알아야겠다. 그는 이와 같이 출가하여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게 된다. 그는 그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더라도 마음으로 흡족해하지 않는다. 아직 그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는 이 이득과 존경과 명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이득과 존경과 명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서 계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그 계의 구족으로 마음이 흡족해졌고 이제 그는 목적을 달성했다. 그는 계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고 남을 비난한다.
나는 계를 구족한 자이며 좋은 법을 가졌다. 그러나 저 다른 비구들은 계행이 나쁘고 삿된 법을 가졌다. 그는 이런 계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지 않고 정진하지 않고 그것에 집착하여 태만해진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재목을 지나치고 속껍질을 지나쳐서 겉껍질을 잘라 심재라 생각하면서 가져가면 그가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는 것과 같이 나는 이 사람을 그와 같다고 말한다. 바라문이여, 여기서 어떤 좋은 가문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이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집을 나와 출가한다. 나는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압도되었다. 이제 참으로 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의 끝을 꿰뚫어 알아야겠다. 그는 이와 같이 출가하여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게 된다. 그는 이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더라도 마음으로 흡족해하지 않는다. 아직 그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는 이 이득과 존경과 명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이득과 존경과 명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서 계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계의 구족을 성취하여 마음이 흡족하지만 아직 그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는 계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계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서 삼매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그 삼매의 구족으로 마음이 흡족해졌고 이제 그는 목적을 달성했다. 그는 삼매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고 남을 비난한다. 나는 삼매에 들고 마음이 전일하다. 그러나 저 다른 비구들은 삼매에 들지 못하고 마음이 산란하다. 그는 이런 삼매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지 않고 정진하지 않고 그것에 집착하여 태만해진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치고 겉재목을 지나쳐서 속껍질을 잘라 심재라 생각하면서 가져가면 그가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는 것과 같이 나는 이 사람을 그와 같다고 말한다.
바라문이여, 여기서 어떤 좋은 가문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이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집을 나와 출가한다. 나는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압도되었다. 이제 참으로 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의 끝을 꿰뚫어 알아야겠다. 그는 이와 같이 출가하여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게 된다. 그는 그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더라도 마음으로 흡족해하지 않는다. 아직 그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는 이 이득과 존경과 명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이득과 존경과 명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 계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계의 구족을 성취하여 마음이 흡족하지만 아직 그는 목적을 이루지 못했다. 그는 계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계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 삼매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그 삼매의 구족을 성취하여 마음이 흡족하지만 아직 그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는 삼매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삼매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 지와 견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지와 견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고 남을 비난한다. 나는 알고 보면서 머문다. 그러나 저 다른 비구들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며 머문다. 그는 이런 지와 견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지 않고 정진하지 않고 그것에 집착하여 태만해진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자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지나쳐서 겉제목을 잘라 심재라 생각하면서 가져가면 그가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는 것과 같이 나는 이 사람을 그와 같다고 말한다. 비구들이여, 여기서 어떤 좋은 가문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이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집을 나와 출가한다. 나는 태어남과 늙음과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짓눌렸다. 괴로움에 압도되었다. 이제 참으로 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의 끝을 꿰뚫어 알아야겠다.
그는 이와 같이 출가하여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게 된다. 그는 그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더라도 마음으로 흡족해하지 않는다. 아직 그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는 이 이득과 존경과 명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이득과 존경과 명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 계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계의 구족을 성취하여 마음이 흡족하지만 아직 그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는 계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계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 삼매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그 삼매의 구족을 성취하여 마음이 흡족하지만 아직 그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다. 그는 삼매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삼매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아 지와 견의 구족을 성취한다. 그는 지와 견의 구족으로 자신을 칭송하지 않고 남을 비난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지와 견의 구족에 취하지 않고 방일하지 않아 방일함이 증가하지 않는다. 그는 이런 지와 견의 구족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다른 법들을 실현하기 위해 의욕을 일으키고 정진하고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태만하지 않는다. 바라문이여, 그러면 무엇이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들인가? 바라문이여, 여기 비구는 감각적 욕망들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해로운 법들을 떨쳐버린 뒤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이 있고 떨쳐버렸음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초선을 구족하여 머문다. 바라문이여, 이것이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다시 비구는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을 가라앉혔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자기 내면의 것이고 확신이 있으며 마음의 단일한 상태이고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 고찰이 없고 삼매에서 생긴 희열과 행복이 있는 제이선을 구족하여 머문다. 바라문이여, 이것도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다시 비구는 희열이 빛발했기 때문에 평온하게 머물고 마음 챙기고 알아차리며 몸으로 행복을 경험한다. 이 선 때문에 성자들이 그를 두고 평온하고 마음 챙기며 행복하게 머문다고 묘사하는 제삼선을 구족하여 머문다.
바라문이여, 이것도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다시 비구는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아울러 그 이전에 이미 기쁨과 슬픔을 소멸하였으므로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으며 평온으로 인해 마음 챙김이 청정한 제사선을 구족하여 머문다. 바라문이여, 이것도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다시 비구는 물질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초월하고 부딪힘의 인식을 소멸하고 갖가지 인식을 마음에 잡도리하지 않기 때문에 무한한 허공이라고 하면서 공무변처를 구족하여 머문다. 바라문이여, 이것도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다시 비구는 공무변처를 완전히 초월하여 무한한 아름아리라고 하면서 식무변처를 구족하여 머문다. 바라문이여, 이것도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다시 비구는 식무변처를 완전히 초월하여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면서 무소유처를 구족하여 머문다. 바라문이여, 이것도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다시 비구는 무소유처를 완전히 초월하여 비상비 비상처를 구족하여 머문다. 바라문이여, 이것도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다시 비구는 비상비 비상처를 완전히 초월하여 상수멸을 구족하여 머문다. 그리고 그의 통찰지로 진리를 보아서 번뇌를 남김없이 소멸한다. 바라문이여, 이것도 지와 견보다 더 높고 더 수승한 법이다. 바라문이여, 예를 들면 심재가 필요하고 심재를 찾는 사람이 심재를 찾아 이리저리 다니다가 심재를 가지고 튼튼하게 서 있는 큰 나무의 심재를 잘라서 그것을 심재라고 알고 가져가면 그가 심재를 가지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 목적을 달성하는 것과 같이 나는 이 사람을 그와 같다고 말한다. 바라문이여, 이처럼 청정범행은 이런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공덕으로 삼지 않는다. 계의 구족을 공덕으로 삼지 않는다. 삼매의 구족을 공덕으로 삼지 않는다. 지와견의 구족을 공덕으로 삼지 않는다. 바라문이여, 이 확고부동한 마음의 해탈이야말로 청정범행의 목적이고 청정범행의 심재이고 청정범행의 완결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빵갈라꽃자 바라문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듯 덮여있는 것을 걷어내 보이시듯 방향을 잃어버린 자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듯 눈 있는 자 형상을 보라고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시듯 고따마 존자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법을 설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고따마 존자께 귀의하옵고 법과 비구 승가에 귀의합니다. 고따마 존자께서는 저를 재가신자로 받아주소서. 오늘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그날까지 귀의하옵니다.
이 경전은 초기불전연구원에서 번역한 것입니다.